그냥 한다. 그냥 청소를 한다.
오.
그냥 어차피 쌓이겠지만 그래도 그냥 또 청소하고 그냥 쌓이면 또 하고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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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소로 깨달으신 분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.
<laughs> 깨닫지 못한 것 같아요. 어디 가시나요?
안녕하세요. 네. 남산 타워를 한번 가보려고요. 남산 꼭대기 한번 가보려고. 저희가 촬영하면서 남산을 이렇게 왼쪽으로도 돌고 오른쪽으로도 돌아봤지만 꼭대기는 가본 적이 없다. 그리고 또 이제 연말이고 하니까 한 번쯤은 가봐야 되지 않을까요? 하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또 날씨가 마침 좋습니다. 따뜻합니다. 9도, 영상 9도까지 올라가는데요. 또 지금은 이렇게 이 산책로 끝에 남산 북측 순환로 입구에서 01-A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디테일하네요.
네.
<laughs>
너무 너무 많았나요? <laughs> 정보가? 네. 버스. 날씨가 좋아야. 오. 와. <laughs> 내년 이제 새해니까 내년을 좀 생각을 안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내년은 어떻게 공부를 하실 생각이세요?
네. 내년에요?
네.
<laughs> 내년에도 근데 불교 공부는 계속 하고 싶기는 해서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좀 고민을 해보고 있기는 해요.
네. 네. 아.
근데 약간 공부를 하면 할수록 뭔가 계속 수행 얘기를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뭔가 그런 게 좀 같이 가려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.
공부와 수행을 같이.
네네.
그런 고민이 들게 된 이유가 혹시 있어요? 공부와 수행을 같이 가야 된다라는. 네네.
그러니까 왜 저번에도 저희 불법 토크 얘기할 때 왜 선한 행위를 하려고 해도 이게 업이 너무 세서 금방 예전 습관으로 돌아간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뭐 습관 하나 바꾸는 거? 그것도 수행이 될 수 있을 것 같고.
아, 그죠, 그죠.
네. 그런 것들? 그런 측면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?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공부를 하고, 아, 이제 내가 선한 행위를 한다든가, 보리심을 낸다든가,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걸 알았어. 근데, 이제, 그거를 실제로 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, 아, 이게 업이 생각이 세구나, 생각보다 세구나. 그런 걸 실제로 행하는 데 있어서는 또 다른 문제가 있구나. 이걸 알게 된 거고, 그럼 이제 그 부분을 좀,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.
그쵸.
이거를 좀 고민하신다는 것 같은데, 네, 네.
네. 기윤쌤은 어때요?
아, 근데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. 내 삶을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 공부랑 내 삶이랑 딱 이렇게 딱, 내 삶 속에 그냥 공부가 녹아드는 걸로, 삶과 공부가 그냥 하나인 걸로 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
오. 음, 음, 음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번 목성에서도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긴 했지만 뭐 시험 보고 쪽지 시험 보고 이렇게 했잖아요. 사실 다 날라갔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
저는 <laughs> 날라갔어요.
진짜.
물론 다시 외우면 조금 나아지긴 하겠지만 이런 것들이 좀 더 나한테 조금 더 오래 붙어 있고, 불교 개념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
음,
뭐 내가 요즘에 반야심경에 대해 좀 공부했어 라고 해도 누군가한테 이렇게 말을 해주려고 하면은 잘 말이 안 나가더라고요.
그쵸, 맞아.
네, 그래서 굉장히 그 청년 캠프 발표할 때 제가 힘들었었는데 <laughs> 어쨌든 그런 면에서 이제 공부랑 삶을 이제 좀 이렇게 좀 하나로 하고 싶다.
음,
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인데, 뭐 매일 필사를 한다든지 뭐 시험을 본다든지 뭐 암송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?
음. 암송하기, 뭐. 음,
신체성인 것 같네요. 저도 보니까 입보리 행론에서도 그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.
음.
뭐 누군가를 칭찬할 때는 뭐 어떻게 해라, 사람들이 나를 칭찬할 때는 어떻게 해라, 막 이런 세세한 것들이 나오는데 그게 내 머릿속에 없으면 못 하잖아요.
아,
그렇게.
그쵸.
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맨날 들고 다니면서 볼 수도 없고, 그래서 내 머릿속에 넣어놔야 되겠구나.
새겨버리는.
새겨놔야 되겠어요. 그런 식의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. 네, 저는.
음,
사실 그 전에도 사실 우리가 필사도 하고 암송도 <laughs> 사실 했는데 그게 좀 너무 뭐라고 할까, 형식적으로 한 것 같아요.
음. 그쵸. 하긴 했는데. 음,
근데 이제는 나한테 새기기 위한 그 마음을 가지고 필사를 해야겠어. <laughs> 사실 원래 했었어야 되는 게 안 한 거죠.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바쁘니까, 뭐가 많으니까 이거 빨리 끝내고 다음 거 하고 막 이렇게 해.
응. 아, 그냥 숙제처럼 돼버리는.
네네네. 그래서 그 삶을, 내 하루를 좀 잘 짜야 될 것 같아요.
음,
하루에 뭐 아침에는 무조건 일어나서 뭐 30분은 뭐 필사를 한다든가, 이 시간을 아예 딱 확보를 해놓고, 그렇게 해야지 될 것 같아요.
맞아. 약간 진짜 이게 조급해지거나 바쁠 때, 사실 원래 필사할 때도 거기 이렇게 하나하나 집중을 하면서 해야 되잖아요.
그게 없었어. 네. 그쵸.
근데 확실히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내가 너무 바쁘거나 조급하거나 이러면은 그냥 한 문장 한 문장 이렇게 집중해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빨리 써야 돼.
그치. 맞아요, 맞아요.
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 람림에? 그러니까 올바르게 공양 드리는 법, 뭐 올바르게 기도하는 법, 올바르게 청소하는 법 이런 게 있는데, 그 청소할 때 마음가짐이 어떤 마음가짐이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수행이 되는 그게 달라지는데, 뭐 그냥 청소부의 마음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걸 치우는 거, 치우는 거에 끝나는 거, 뭐 이런 마음으로 하면은 그 정도의 수행밖에 안 되고, 이 먼지를 털 때 이 먼지는 흙먼지가 아니라 내 마음의 먼지다.
음, 어,
이 먼지는 내 번뇌의 먼지이지 다른 먼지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걸 쓸어내는 것은 수행을 하는 거다라는 마음으로 해야 진짜 수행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오, 음, 음.
그래서 필사를 하더라도 <laughs> 이걸 내 마음에 새기고 내 업을 바꾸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지 않고 그냥 휘갈겨 적어버리면 <laughs> 그냥 적는 거밖에 안 되는 거죠. 수행이 안 되고.
그쵸.
예. 그 람림 그 이야기 알아요?
람림?
네, 람림의 그 람충파 스님 이야기. 그러니까 1을 가르치면 2가 가야 되는데 2를 배우면 1을 까먹는 그런 분이었어요. 이 람충파란 분이. 그래가지고 부처님의 그 엄청난 자비심으로 그러면 너는 청소부터 청소로 수행을 하라.
아,
처음에는 그 수행을 하고 있는 비구들의 신발 밑창을 닦아라. 그래서 그걸 열심히 닦으니까 그걸 보시고 그러면 다음부터는 그 이 법당의 왼쪽 면을 닦아라.
음,
그 다 닦으면 오른쪽을 닦아라. 근데 오른쪽을 닦는 동안 왼쪽에 먼지가 쌓이는 거예요. 그럼 오른쪽 다 닦고 다시 왼쪽 닦죠. 그럼 또 오른쪽에 먼지가 쌓여요. 그걸 계속 하는 거예요. 계속 닦으면서 자기의 업장을 닦는 마음으로 하신 거고, 람충파 스님은.
음, 오,
그래서 결국에 깨닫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그 비구와 비구니들을 모아놓고 설법을 하는데 비구와 비구니들이 막 반발을 해요. 아니 저 사람은 한 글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게 우리 앞에서 설법을 할 수 있느냐. 근데 람충파 스님이 아주 멋지게 설법을 하죠.
음.
청소 수행으로 깨달은 것으로.
근데 청소는 그러면은 끝이 없잖아요.
네. 네.
계속 먼지는 쌓이니까.
네.
그럼 약간 그런 걸 통해서, 그럼 어쨌든 수행도 끝이 없다?
네.
약간.
아, 이 이야기는.
예, 예.
그런 거, 그것도 있을 것 같고, 저는 사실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, 그렇겠네요.
음, 음,
어쨌든 이 이야기는, 그러니까 업장에 대한 얘기였고, 그러니까 그 내 마음을, 업장을 소멸한다는 마음으로 어떤 행위, 뭐 딱 그 먼지를 쓸어내는 그런 행위를 했을 때 내 업장이 소멸될 수 있다.
음,
그렇게 하면 뭐 경전을 읽거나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깨달을 수 있다.
음,
그런 말을 했던 것 같고, 또 그 주희스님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먼지는 끝없이 쌓이니까 이 업장 소멸이란 것도 그 깨닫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수행을 해나가야 된다.
음, 음, 음,
그렇게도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 같네요.
음. 어, 다 내려왔다.
<laughs> 네네.
금방 내려왔다.
먼지가 쌓이잖아요.
그쵸. 음.
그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?
아, 먼지 쌓이는 거?
<laughs> 네. 네, 먼지는 그러니까 계속 쌓이니까.
그쵸.
네.
그러니까 얘는 뭐 치워도 사실 뭐 몇 시간만 지나면 바로 쌓이니까 그냥 먼지를 완전히 <laughs> 제거할 수가 있나?
음, 음, 음,
약간 뭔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. 저 이제 집에서 저희 집이 진짜 먼지가 엄청 잘, 그러니까 쌓이는 게 눈에 잘 보이거든요.
네. 오, <laughs> 그런,
잘 보이는데 가구가 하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이렇게 집이 도로변에 있어서 그러니까 창문을 계속 열어놓으면은 먼지가 이제 금방 쌓이는데 근데 이거를 막 깨끗하게 청소를 해요.
네. 네. 네.
청소를 해도 근데 다음날 되면 또 금방 쌓이니까 처음에는 약간 허무하기도 하고 이렇게 금방 쌓이니까 좀 힘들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냥 이제는 그냥 이렇게 쌓이는 게 당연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그냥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. 그쵸, 그쵸, 그쵸. 허무하거나 이러진 않은 거죠, 그러면.
아, 아, 그쵸, 그쵸.
아.
이제는 그냥 한다. 그냥 청소를 한다.
오, 오, 오.
<laughs> 그냥 어차피 쌓이겠지만 그래도 그냥 또 청소하고 그냥 쌓이면 또 하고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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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음. 그냥 어떻게든 먼지가 막 안 보이게끔 해야지가 이제 안 된다는 걸 아니까 그냥 어느 정도 좀 보이면 치우고 그냥 또 보이면 치우고 그냥 지금은 그냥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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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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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뭔가 람충바스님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<laughs> 청소를 깨달으신 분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.
<laughs> 깨닫지 못한 것 같아요.
먼지는 완전히 없어질 수 없다라는 그거에 대한 깨달음.
음, 그쵸. 이게 사라지지가 않으니까.
음.